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노협의 대구지부장으로 있는 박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시고 이제 투쟁하는 모습들을 보고 저도 이렇게 그 마음에서 이렇게 꿈 같은 것들이 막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그래, 그 참, 그 요 근래 이제 복지부 이렇게 담당자나 공단 담당자를 이렇게 몇 번 만났는데 그분들이 올해 들어서면서 가장 이렇게 하는 말이 그 제 귀에 가장 많이 들어왔던 말은 뭐냐 하면 소통입니다. 소통. 야, 소통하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소통할 상황도 아니고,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소통은 일방적인 소통입니다. 우리는 준비되지 않았고 우리는 계획되지 않았는데 그들이 일방적으로 소통하고 이제 합의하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러한 부분들을 볼 때, 야, 이 사람들이 우리 민간 기관들을, 장기요양 기관들을 볼 때 어떻게 보고 있나. 소통이라는 것은 동등한 입장일 때 소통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것은 현지 조사를 통해서 우리가 피부로 많이 겪었습니다. 이때까지 겪었고, 그리고 이제 재무회계나 그죠? 재무회계나 인건비 비율을 통해서 또 다른 또 이렇게 제, 그 현지 조사가 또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것을, 그러한 이렇게 국가적인 부분에 대해서 압, 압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 대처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 한노협도 함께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와줄 테니까 우리 함께 손잡고 우리 노철호 회장님과 더불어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반갑습니다.